네, 아반떼 N라인, 우리 하이브리드 N라인 모델인데요. 일단 빨간색으로 해서 되게 시선을 잡아 끄는 그런 느낌이 들고, 이거는 1.6 하이브리드 N라인이고요. 이 앞에를 보시면은 굉장히 디자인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앞에서만 보면은 약간 저는 일본 도요타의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이 현대 마크도 <coughs> H로 해서 딱 예쁘게 가운데 박혀 있는 게 생각보다 퀄리티가 되게 예쁘게 괜찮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V로 라인 들어가 있으니까 차가 심심해 보이는 느낌이 없죠. 그리고 와, 이 라이트 보세요. 엄청 뭔가 밝아요. 뭔가 티리얼의 날개 같은 그런 느낌? 디아블로를 부른 그런 느낌이고요. 옆에서 봐도 이 앞쪽에 있는 이 필러 떨어지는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많이 줘요. 빨간색이 되게 잘 어울리는 차인 것 같고, 이제 N 라인이기 때문에 이제 BMW M팩처럼 이제 N 라인의 그런 손길을 거친 그런 여러 가지 파츠들이 들어갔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에서 보면은 와, 이 앞에 이 헤드라이트가 마치 날개를 보는 듯한 굉장히 세련된 헤드라이트가 들어갔죠. 엄청 밝아요, 눈이. LED 헤드라이트 눈이 엄청 밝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런 에어덕트는 아닌 게 <clears throat> 모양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N라인 배지로 한 번 더 N라인을 강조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보시면은 이렇게 앞에 카메라도 달려 있는 모습이고요. 비를 잘 안 맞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앞에 좀 가려져 있어서 카메라가 먼지도 잘 안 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 보면은 막혀 있고 뚫려 있고를 같이 되어 있어요. 이런 데는 이제 막혀 있는 디자인인데 또 이런 데 또 뚫려 있기 때문에 상당히 차가 다채롭게 보이고, 이런 데 보면은 엔진열 식혀줄 수 있게끔 이렇게 뚫려 있죠. 이런 데는 또 물이 들어가도 금방 또 이제 마르기 때문에 일부러 저렇게 뚫어 놓은 겁니다. 침수만 안 되면은 저 정도는 비나 이런 거 맞아도 상관은 없어요. 요런데 안에 보면은 굉장히 정교하게 잘 만들었죠. 그리고 이런 데는 좀 막혀 있습니다. 디자인이 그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요런데 앞에 보면 요 라인이 요렇게 쫙 되어 있는 이 댐퍼 라인이 굉장히 좋아요. 앞에 이 에어댐 라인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이 N라인이기 때문에 이게 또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너무 좋고, 야, 라이트는 진짜 예술인 것 같습니다. 이 가운데는 불이 안 들어오고 양쪽 옆에만 들어와요. 지금 라이트가. 이런 데는 불이 안 들어오고 있고 양쪽에만 들어오는데 다 들어왔으면 좋았을 텐데 소나타는 호라이즌으로 해서 다 들어오는데 이거 들어오지를 않고 있어요. 그래도 예쁘죠? 빨간색 굉장히 예쁘고 옆에서 라인만 봐도 이 차체가 되게 낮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개인적으로 들어서 아반떼 한번 갖고 싶네요. 제가 이 N라인. 또 N라인 배지가 한 번 더 들어가서 나는 N라인이야 라는 걸 이제 강조해 주고 있고, 이 빨간색이 너무 예쁘죠? 이야, 이 휠은 현대차 나왔던 휠 중에서 저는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캡도 N으로 딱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쫙 보면은 이제 벤투스 S1이기 때문에 약간의 스포츠성을 지향하는 그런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휠 디자인 굉장히 괜찮죠? 쭉쭉쭉 돌아가는 게 뭔가 바바리아 휠인데 도는 그런 느낌도 좀 나고요. 표창 같기도 하고, 이 브레이크랑 이 디스크가 작아요. 근데 차 자체가 작기 때문에 이 차체에는 그렇게 밀리는 브레이크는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봤을 때, 이거 블랙으로 처리해서 red and black으로 해서 굉장히 시선을 끄는 그런 검정색의 사이드 미러를 넣어놨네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런데 또 색깔이 달라요. 약간 그레이, 빛나는 그레이 색깔로 해가지고 뭔가 심심하지 않게끔 그렇게 디자인을 했다는 게 딱 보여요. 그리고 앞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같은 거 할 때 할 수 있게 이렇게 카메라가 달려있죠. 예, 저희 카메라가 또 가운데 달려 있어서 첨단의 크루즈 컨트롤 같은 것들을 다 ACC 같은 거 다 할 수 있습니다. 이 라인 보세요. 앞으로 살짝 쏠리는 듯한 느낌이 스포티성을 강조했다는 거를 바로 제가 알 수가 있게끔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요 뒤에서 봐도 한국 타이어가 또 쓰였기 때문에, 한국 타이어는 이 포뮬러에도 공급을 했던 타이어이기 때문에 이미 정평이 나 있어요. 예, 우리나라 국산 타이어도 좋습니다. N캡 씌워져 있고 이 브레이크랑 이제 브레이크 디스크가 또 이렇게 보이죠. 저는 이거 굉장히 휠이 많이 뚫려 있어서 이 엔진 냉각도 잘 될 것 같고 열 배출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디자인뿐만 아니라 실용성까지 갖춘 휠이라고 딱 보여지거든요. 이 타이어 tread만 봐도 되게 좋고, 이야, 이 정도면은 뭐 충분히 이 차급에 맞죠. 위에 보면은 이제 썬루프는 파노라마는 아니고 그냥 썬루프가 달려 있어요. 조금 더 큰 썬루프를 넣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답답할 것 같긴 합니다. 그 샤크 테일도 디테일로 놓치지 않고 딱 검정색 디테일로 해준 게 이것도 하나의 센스죠. 예, 빨간색으로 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그리고 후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반떼 전형적인 그 라인, 일자 라인이 딱 받쳐져 있죠. 오른쪽에 있는 소나타랑 비슷하죠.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뭔가 좀 메뚜기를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 좀 들긴 해요. 여기 현대 마크 딱 되어 있고요. 아반떼라고 레터링도 되어 있고, 뒤에서 보면은 이 라이트가 뭔가 좀 약간 곤충스럽기도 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저는 무슨 느낌인지는 정확히 모르겠고, 오른쪽에만 배기구가 두 개로 딱 뚫려 있어요. 양쪽에다 이렇게 페이크로 안 해놓고 진짜 나오는 배기구 오른쪽에 두 개 딱 해놔서 이 위쪽 캡도 굉장히 좋아요. 이 실버 캡으로 해놨는데 이걸 블랙으로 해주면 어땠을까 하는 조금의 아쉬움이 남네요. 블랙으로 하면 더 이뻤을 것 같고, 옆에서 보면은 이 블랙 디자인이랑 이 약간의 실버 디자인, 그리고 레드 컬러로 뒷면이 되게 예뻐요. 이 각져 있는 이런 부분들이 그냥 보면은 어우 별거 아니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나름 신경 많이 썼습니다. 약간 아쉬운 거는 <clears throat> 이제 수동으로 열어야 된다는 거예요. 뒤에 트렁크가. 요새 웬만하면 다 자동인데 이거 수동으로 열어야 되는 약간의 불편함이 있어요. 하지만 트렁크 안쪽을 봤을 때는 이런 부분도 잘 처리했어요. 블랙으로. 레드로 안 하고 블랙으로. 안에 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웬만하게 짐 다 들어가고 캐리어도 들어가고 장 봤을 때 장바구니도 들어가고, 이 정도면은 뭐 골프백도 들어가고 뭐 엄청 큰 건 아니지만 괜찮죠? 아래 부분 보면은 이야, 이 댐퍼도 괜찮아요. 밑에 댐퍼도 탁 하고 닫아줘야 됩니다. 날개를 잡고 제가 닫았는데 이 뒤에 이 리어 스포일러가 미니로 되어 있는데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크거든요. aerodynamic을 물론 지향하는 거긴 하지만 이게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요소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예쁩니다. 뒤에서 보면은 이렇게 되고, 자, 주유구를 이게 열리지 않네요. 주유구 열리진 않고 이 빨간색이 너무 예쁘죠. 이 휠 보세요. 저는 오늘은 이 베스트는 이 벤투스 타이어를 넣은 이 아반떼 N라인의 이 휠이 저는 베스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디자인 정말 좋고, 이야, 이 캡 너무 좋고요. 와, 이런 부분들도 나사도 되게 정교하게 잘 해놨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 왼쪽에 이런, 와, 밑에 이런 부분들도 댐퍼 살짝 나온 것도 검정색으로 처리해서 신경을 굉장히 많이 썼어요. 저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디테일이 있음으로 해서 더 예쁘거든요.
자, 실내를 한번 보면은 와우, 빨간색 스티치 들어가 있고 N이라고 딱 강조가 되어 있죠. 약간의 스포츠성을 지향하는 것처럼 보이는 시트. 물론 버킷 시트는 아니고 이거 스포츠카가 아니지만 와, 시트마저도 일반 아반떼와는 좀 다른 느낌이고요. 이런 옆에 잡아주는 이런 착좌감에 있어서 되게 중요하거든요. 운전할 때 잡아주는 거. 헤드레스트 부분 당연히 이런 데 다 전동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뒤로 쭉 쭉, 굉장히 신속하게 전동식으로 잘 작동을 하네요. 자, 이번 안에 타봤는데 보면은 이제 메모리 시트도 두 개로 설정할 수 있고요. 앞에서 보면은 핸들 생각보다 두꺼워요, 핸들이. 그리고 paddle shift. 이야, 기어 단수 조절도 잘 될 것 같은 paddle shift도 세련되고 N이라고 쓰여 있는 이 N라인의 마크가 안에도 들어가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와, 이 기어봉! 이게 대박인 게 너무 예뻐요. BMW 부럽지 않은 기어봉이에요. 이거 뭔가 되게 스포츠카 같이 돼 있죠. 특히 가운데 저 빨간색 라인이 너무 예뻐요. 기어봉 옆에서 봐도 예쁘고 앞에서 봐도 예쁘고, 야, 이 차는 기어봉이 다 있다. 그리고 이렇게 딱 잡을 수 있게 되어 있고, 터치 한번 먹여볼게요. 오, 터치감은 약간 느리긴 해요. 엄청 빠르다는 건 아니고 약간 0.001초 정도 좀 느려요. 아니면 0.002초 정도 빨리 뭔가 반응을 해야 됩니다. 이 센터 fascia 같은 경우에는 거의 다 아날로그로 되어 있어요. 예, 디지털보다는 거의 다 아날로그인데, 뭐 핸들 열선부터 해서 통풍 열선 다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오토 홀드부터 해서 카메라 뒤에 후방 보는 것부터 해서 다 되어 있고요. 컵 홀더가 크진 않은데 앞에 뒤에 사이즈가 조금 다른데 그래도 괜찮아요. 웬만한 커피 다 들어가고요. 이 센터 콘솔에 들어있는 이 수납 공간은 크진 않지만 그래도 웬만한 지갑이나 열쇠는 다 넣을 수 있다. 이 라이트 들어오는 거, ambient light가 색깔도 변경되고 은은하게 들어와서 너무나 예쁜 느낌이 듭니다. 와, N라인 좋네. 스티치도 되게 좋죠. 글러브 박스.
뭐 크진 않지만 그래도 웬만한 짐은 다 들어가는 글러브 박스입니다. 그리고 앞에 디지털 클러스터 계기판은 시인성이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왼쪽에 속도, 오른쪽에 RPM, 그리고 스타트 버튼 빨간색으로 원형으로 해놓은 느낌이 뭔가 달리고 싶다, 스포츠카라는 느낌을 주는 엔진 스타트 스탑 버튼이 딱 보이고요. 이렇게 오, 요런 거 음각준거 약간 스와로브스키 느낌 나고요. 밑에는 무선 충전 왼쪽에서 되고요. 페달 같은 경우에도 오레간식으로 해가지고 밟힌 느낌도 좋고 미끄럼 방지 고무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퀄리티가 좋습니다. 앞에서 보면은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운전하는 시야에서 보면은 시야가 좁거나 부족하지 않은 딱 좋은 그런 시야를 가지고 있고요. 썬루프는 크진 않지만 그래도 개방감을 준다. 와, 조수석마저도 되게 좋은 소재를 썼다는 느낌이 들어요. 물론 최고급은 아니지만 이 가격선에서는 헤드레스트나 이런 부분들을 되게 두껍게 잘 넣어줬고요. 야, 드라이브 모드를 신기하게 또 왼쪽에서 눌러서 바꿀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놨다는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뭔가 딱 누르면 차가 카트라이더처럼 확 튀어나올 것 같은 느낌. 와, 지금 180에 105km인 인표롱에 앉았을 때는 착좌감도 괜찮고 잡아주는 느낌도 좋고 이렇게 불편하다는 느낌은 없어요. 이렇게 핸들도 인체 공학적으로 딱 제가 앉았을 때 핸들을 잡았을 때도 뭔가 불편함이 없고요. 이 계기판도 되게 잘 보여요. 사이드미러도 부족함이 없이 시야각이 아주 좋죠. 다리 부분도 이렇게 좋습니다. 문을 열 때 이런 부분도 되게 두껍진 않지만 문이 그래도 가볍지도 않다. 뒷자리 한번 볼게요. 뒷자리를 봤을 때는 좀 좁아 보이긴 하죠, 확실히. 여기 요 라인 들어간 거, 요게 아주 포인트예요. 블랙도 아닌 것이 뭔가 그레이 색깔로 딱 라인 들어가 있고, 안에 보면은 안에 가죽도 앞에랑 동일한데 뭔가 의자를 어떻게 뒤를 조절할 수가 없기 때문에 앉았을 때 조금 뒷자리에 있는 등치 큰 사람이 앉으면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앉았을 때 뭐 이런 느낌들은 깔끔하니 역시 현대차가 인테리어는 잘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뒤에 sunshade는 뭐 따로 없고요. 여기 보면 뒷자리 또 열선이 들어가 있어서 뒷자리에 앉아도 따뜻하게 갈 수 있게끔 배려한 모습입니다. 딱 탔을 때 굉장히 좁죠, 사실. 제가 일단 키가 크기 때문에 좁은 것도 있어요, 덩치랑. 머리 부분도 거의 뭐 천장에 <coughs> 닿아서 가야 되는 느낌이에요. 거의 닿는다고 보면 돼요. 야, 여자분들이나 아이들은 괜찮을 것 같은데 남자분들은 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컵홀더 두 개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팔도 올리면 팔걸이 느낌 좋아요. <coughs> 그리고 이런 데 부분들. <coughs> 야, 뒤에 스피커도 큼직하게 두 개가 딱 들어가 있죠. 가운데 송풍구랑 밑에 요 C타입으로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딱 두 개 C타입 충전기가 딱 들어가 있어요. 열어볼게요. 내릴 때도 뭐 괜찮고, 여기 오, 스피커도 딱 들어가 있는 게 보이죠? 뒷문은 조금 가볍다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아반떼 N라인은 이 하이브리드로서 연비도 20 넘게 나오고요. 공차 중량도 그렇게 무겁지 않기 때문에 디자인까지 살렸기 때문에 특히 여자분들이 사회 초년생이 타기에는 좀 좋을 것 같아요. 남자분들도 물론 좋지만, 와, 이 거울에 비친 모습도 예쁘고요. 뒤에서 봤을 때도 차가 빨간색이라서 좀 커 보이는 효과가 있죠. 아무래도 밝은 색을 띠다 보니까. 그리고 작은 차들이 이 빨간색이 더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 블랙 휠로 했기 때문에 굉장히 스포츠성이 보이는, 얼핏 보면 이거 스포츠카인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저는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뒤에서 봐도 배기구가 오른쪽에만 있는 게 조금 아쉽긴 해요. 왼쪽으로 해서 두 개로 뺐으면 더 예뻤을 텐데, 좌우로 해가지고 뒤에서 봐도 옆에서 봐도 디자인은 살짝 아래로 납작하게 눌러놓은 느낌이라 디자인을 가지고 아반떼를 뭐라고 이렇게 깔 거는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 봤을 때도 앞에 모습이 특히 더 라인이 들어간 게 예쁘다. 아반떼 추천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인표롱!